안녕하세요. 10월 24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금요일이고요. 이번 주 마무리하는 어떤 날입니다. 어제 시장은 조금 불안정하게 전개됐습니다. 어제 시장을 보면요. 우리 시장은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0.98, 코스닥 지수 마이너스 0.81. 그러니까 하락폭은 굉장히 미미합니다. 결과로 놓고 본다면. 그러나 어제 장중에 펼쳐졌던 장중 흐름은 개장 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랜만에 조금 쉬어가는 양상 속에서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이 굉장히 좀 크게 나타났죠. 그리고 로봇주들도 하루 종일 좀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였었고요. 이들 두 대표적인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미약한 어떤 상황 하에서 바이오 종목들도 아침에 조금 약하게 시작했다가 돌려주는 그런 모습들도 사실은 보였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반면 어제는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조기 종전 거의 해라라는 식으로 발언함에 따라서 우리 시장에서 <laughs> 재건 관련주, 대표적으로 HD 현대건설기계 같은 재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의 전력량이 뭐 앞으로 계속해서 부족할 것이다 라는 어떤 보도가 나오면서 태양광, 풍력 종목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원전은 좀 상대적으로 약했지만 전력 설비 관련주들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제 우리 시장을 보면 지수는 소폭 하락했고 IT 부품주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건설기계 쪽, 그리고 전력설비, 태양광, 풍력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화장품이 좀 강하게 붙어줬는데 아쉽게도 화장품하고 엔터주들이 뭐 대중국 방문객들로 인한 움직임이겠죠. 강하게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두 종목 다 거래가 그렇게 강하게 수반되지 못했습니다. 그 부분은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저는 예전부터 계속 강조를 많이 드려왔던 부분이기도 한데 PCB 업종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PCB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녹색 기판. 우리가 모든 전자기기 안에 들어가 있는 녹색 기판. 이 부분이 이제 이 산업이 사실 굉장히 저마진 산업이에요. 사실 뭐 그렇게 그 마진율이 높거나 하진 않습니다. 삼성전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대표적으로 삼성전기의 재무제표인데요. 삼성전기 재무제표를 보면 영업이익률이 7%대 수준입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인 거죠.
주가도 보면 올 1월 달부터 삼성전기와 삼성전자를 비교해보면 삼성전기가 조금 뒤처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PCB 업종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전방산업이 호조를 보여야만이 좋아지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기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물론 PCB가 대표적인 회사는 LG이노텍이 있죠. LG이노텍, 삼성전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코리아스키트, 대덕전자, 인터플렉스. 인터플렉스는 코리아스키트의 자회사고, 그 다음에 삼화전자, 삼화콘덴서가 상장돼 있죠. 그리고 BH, 그리고 TLB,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분들이 제일 잘 아는 이수페타시스, 다층 PCB를 만드는 회사들. PCB 업종의 움직임이, PCB 업종이라기보다는 PCB 종목군들이죠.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이건 2016년도에도 제가 옛날에 얘기를 강조를 했던 부분인데, 2017년도에 반도체 종목들, IT 하드웨어 종목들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지수의 상승은 크진 않았지만 그때 선제적으로 움직였던 게 삼성전기를 비롯한 PCB 업종들입니다. PCB 업종의 움직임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전방산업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를 그냥 간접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시장에서 먼저 나타나죠. 어제 우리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들의 움직임은 상당히 약했습니다. IT 하드웨어와 한번 볼까요? 네. 자, 이게 어제 이제 IT, 대형 IT와 반도체, IT 부품주들인데요. 주들의 움직임인데 어제 상승률을 보면 심텍, 대덕전자, 해성DS, 해성DS도 마찬가지죠. TLB, 코리아스키트, 삼성전기 상승률 상위에 포진하고 있는 종목들이 반도체 종목들이에요. 근데 반도체 종목들의 움직임이 어제 어떻느냐? 대체적으로 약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약한 모습들. 최근 9월 달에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반도체 종목들이 어제 타격을 좀 많이 받는 그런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PCB 업종의 종목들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TLB 같은 경우는 정말 아깝죠. 제가 3만원 초반에 들어갔던, 3만원, 그러니까 2만원대 들어갔다가 하도 움직임이 없어서 며칠 안 됐지만 다른 걸로 교체한다고 정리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올라가는 TLB를 누가 잘 알겠습니까? 근데 이들 업종이 이제 PCB고요. PCB 업종이고, 그다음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MLCC를 생산하는 MLCC와 PCB가 사실 대표적인 그 생산 품목인데, MLCC라고 하는 건 PCB 안에 들어가는 조그만 이렇게 금속 있어요. 지금 뭐 제가 아침에 뭐 그 이미지 보여드리고 이러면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갈 거니까 뭐 그냥 간략하게 그냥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MLCC, PCB 하면 나옵니다. MLCC 생산량 세계 1위는 일본의 무라타죠. 그 다음에 TDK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위가 삼성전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생산량. MLCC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PCB 기판 안에 붙어서 들어가는 거고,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전자기기의 전원을 연결시켜주는, 전류가 흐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CB는 다른 부품과의 그 신호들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전자제품, 전기가 들어가는 제품들의 제품을 가동시켜주게 하는 기본적인 요소들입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인 요소가 잘 팔린다는 얘기는 완제품이 잘 팔리겠다는 얘기잖아요. 뭐 그 앞에 중간에 들어간 중간재들부터 시작해서 제일 하단에 있는 제품이니까. MLCC 같은 경우가 우리가 쓰고 있는 휴대폰, 스마트폰 같은 경우 한 옛날 피처폰이 한 200, 300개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 스마트폰에는 한 1000개 정도 MLCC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자동차, 전기 자동차, 일반 자동차에도 한 정확하게 제가 알 수는 없죠. 3,000개에서 5,000개 정도 들어가는 걸 알고 있고, 전기차는 그보다 좀 더 들어가겠죠. 하여튼 이 전방산업의 단가는 쌉니다. MLCC 한 개가 거의 뭐 원 단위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어떤 품목들이니까 대량 생산을 통한 박리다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품인데, 이게 전방 경기가 안 좋으면 수요가 뚝 떨어지거든요. 재고가 많이 쌓이고, 재고가 쌓이면 어떻습니까? 가격은 또 내려가죠. 실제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근데 삼성전기가 지금 삼성전자보다 사실 삼성전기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좋은 거고요. 올 초에 제가 여기 아는 분들, 옛날에 제가 모시던 분들, 삼성전기, 삼성전자에 대해서 저한테 뭐 얘기하실 때 제가 형님 삼성전자를 파시고 삼성전기를 사십시오. 그냥 그런 분들은 큰 돈 갖고 하시는 분, 그냥 뭐 주식을 사고 팔고 하는 분들이 아니니까. 그랬더니 야, 네 말이 맞네. 뭐 최근에 계속 그러고 계시는데, 저희가 이제 매매 폴더에 뭐 삼성전자 매매를 거의 잘 안 하잖아요. 이런 큰 것들, 여러분들 뭐 큰 것들은 뭐 원래 잘 일반적으로 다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니까 잘 안 해드리지만, 삼성전기를 위시한 최근에 이제 작년에 뭐 재작년에 굉장히 크게 움직였던 이수페타시스는 뭐 이제 대명사가 된 거고, 올해 들어서 가장 화끈하게 아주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제 TLB죠.
자, 올해는 TLB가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는, 장기적으로 뭐 단기적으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이제 어제 심텍, 해성 DS 이런 종목들이 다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잖아요. 이들 종목들이 모두가 PCB 쪽인데 영역은 다 다르죠. 예를 들면 삼성전기 같은 경우가 뭐 엔비디아, 퀄컴, 뭐 애플 뭐 이런 데 공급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에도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해성 DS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심텍 같은 경우도 AMD, 엔비디아, 인텔 등등 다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TLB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 단독 공급처입니다. 이렇게 뭐 전방산업, 원청업체가 있는 거죠. 하청업체니까 원청업체가 있고, 원청업체가 잘 나가니까 이쪽이 좋아지는데, 얘네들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IT 산업 전체가 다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물론 주가는 왔다 갔다 하죠. 어제는 반도체 많이 빠지고 로봇도 빠지고 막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들 업종이 강해질 수 있을까 없을까를 기본적으로 판단할 때 저는 PCB 업종을 가지고 항상 보는 편이거든요. 지금 현재 PCB 업종들의 주가가 단순히 뭐 실적이 좋아졌네, 뭐 매출이 늘어났네 이런 원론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저희 지금 매매폴더에도 해성 DS 들어가 있잖아요. 움직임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제도 반도체 전부 다 빠졌는데 혼자 내가 나야 하면서 고개를 바짝 들잖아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는 그냥 단순한 일회성이 아니다. 지금 계속 제가 4월 달부터 지금 대세 상승장이다 라고 강조를 드려왔었고, 4월 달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국면에 이미 조선 원전 방산주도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매매폴더 피드백 방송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지금 시장은 2005년 이후에 오는 20년 만에 오는 대세 상승장인데, 20년 전에 대세 상승장이 시작될 때 어떻게 시작됐는가? 2005년, 2006년, 2007년, 2005년 하반기죠. 하반기부터 2006년, 2007년, 그리고 2007년도에 한 빠졌다가 2008년도 다시 올랐다가 금융위기를 맞았는데, 이 구간에서 산업재 종목들, 조선주, 기계, 철강금속, 운송 이런 종목들이 뭐 많게는 50배씩 올랐죠. 근데 그들이 움직인 그 대세 상승장이 시작되기 이전에 어떤 종목이 움직였느냐? 누가 워밍업을 먼저 해서 시장의 분위기를 바꿔주고 좀 뜨겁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누가 했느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했어요. 2004년 하반기부터 2005년 상반기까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때 시장의 분위기를 만들어줬거든요. 그리고 그쪽으로 다 몰려갔는데 결국 시세는 2005년 9월부터 조선주들이 치고 나가기 시작하면서 중국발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던 거죠. 그럼 지금은 4월 달부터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4월 달 이전부터 계속 뭐가 올랐습니까? 조선 방산 원전주들이 올랐잖아요. 계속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그죠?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조선 방산 원전주들이 막 움직일 때 온 천지 조방원 조방원 떠들어 될 때잖아요. 근데 7월 달까지 6월 달 4월부터 6월까지 잘 움직였다가 7월부터 시세가 좀 막혀 들어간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미 반도체에서 움직임이 달라지는 움직임들이 나타났거든요. 그리고 9월 달에 반도체가 고개를 들면서 치고 나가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아이러니하게도 2005년, 20년 전 2005년 9월 달 시장의 변화가 생겨난 중요한 달이 9월 달이었거든요. 20년이 지난 지금 대세 상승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시점, 20년이 지난 9월 달에 그때랑 반대네. <laughs> 그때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끌어주고 분위기를 만들어준 후에 대세 상승장이 시작되는 과정에서 조선주가 치고 나갔거든요. 지금도 물론 조선주 잘 움직여요. 방산주도 잘 움직이고 원전도 움직이고 전력설비도 움직이죠. 근데 2005년도는 그렇게 산업재들이 움직이고 나서 어떻게 됐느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그냥 납작 엎드려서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2년 동안 아이고 나 죽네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나빴느냐? 안 나빴어요. 그때도. 지금 어떠냐? 지금 조선방산원전이 먼저 치고 올라와서 시장 분위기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증권주 지주사가 보여주고 그 다음 계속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반도체, 바이오, 근데 로봇. 그 로봇은 이미 변동성이 워낙 큰 종목들이니까 막 멋대 미친놈, 그 미친 말이라고 하나요? 막 미친놈 널뛰기 한다고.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렇게 움직이는 가운데서 자리 잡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 들어갔다 잘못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맨날 깨지는 거지. 그래서 가만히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시장의 중심은 이 대세 상승장의 중심은 IT 하드웨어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게 분명하다. 근데 그걸 누가 보여주고 있느냐? 삼성전기가 보여주고 있다. 이게 삼성전기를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시장의 형태, 시장의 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들이 삼성전기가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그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장을 믿어야 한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큰 축은 반도체와 바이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이오는 지금 좀 쉬어가고 있거든요. 바이오는 쉬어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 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쉬는 사이에 반도체가 치고 가서 고개를 들고 세상에 내가 반도체 대장이 될 거야 라고 고개를 딱 들어주는 그 가운데서 반도체와 시차를 두고 뭐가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습니까? 2차 전지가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미 지난달부터 말씀드렸어요. 10월 말경부터 2차 전지가 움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빨리 움직이기 시작했죠. 근데 며칠 전 그저께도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잘 가는 것 같아서 가는 것 같지만 또 아닌 척 한다고. 어제 아닌 척 하잖아요. 아이고 끝났나 배. 잽싸게 팔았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이런 생각들 가지게 또 만들거든요. 에코프로 보십시오. 에코프로 그저께 미친 듯이 막 10몇 프로씩 올라가다가 어제 6% 이상 빠졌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갔다가 어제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아닌가 배. 이산이 아닌가 배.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정리하게 만들어요. 정리하게. 근데 2차전지 내에서도 앞으로 어떻게 전개된다고 말씀을 드렸나요? 2023년도에 형성됐던 흐름과는 다르게 발전한다. 앞으로. 지금 2차전지 핵심은 뭐다? 누가 많이 파느냐 적게 파느냐가 아니에요. 누가 원가 절감, 원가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가. 원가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 회사가 핵심이 될 거거든요. 지금은 그런 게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렇게 될 것이고, 그리고 2차전지는 계속 가는 거예요. 좋아져요, 지금. 업황 자체가 뭐 지금 최악이다 최악이다 하잖아요. 이미 업황은 최악을 쳤어요. 주가는 그 이전에 최악을 쳤고요. 주가는 이미 5월 달에 저점을 기록하고 돌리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미 지금 돌리고 있고 캐점이다 하고 전기차 어쩌고 저쩌고 하는 수많은 얘기들, 뭐 주가가 빠지면 더 안 좋은 얘기들을 해요. 어제도 최근에 말씀드렸지만 좋은 주가가 올라가면 좋은 얘기들 나오게 되는 게 아니라 좋은 얘기를 보게 되는 거죠. 이미 좋은 얘기와 나쁜 얘기는 항상 공존하고 있거든요. 근데 주가가 나빠지면 나쁜 얘기만 바라보는 거고, 주가가 좋아지면 좋은 얘기만 바라보게 돼 있어요. 근데 주가가 계속 더 좋아져. 그럼 더 좋은 얘기만 바라보지. 그럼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더 좋은 얘기를 또 하게 돼요. 그게 시장이에요. 우리가 어제도 제가 아침 방송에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별로 좋은 게 아니다. 특히 세상에 흘러다니는 얘기들, 뉴스들, 뭐 여러분들 오만 거 다 보잖아요. 뭐 뉴스 다 채널 다 구독하고 보면서 하잖아요. 그건 다 수면 위에 올라온 얘기들이에요. 수면 위에 올라온 얘기는 주가를 따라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그런 거 별로 안 보거든요. 저는 뉴스도 안 보고, 저는 주식과 관련된 뉴스 절대 안 보고 경제와 관련된 뉴스를 안 봐요. 저는 뭘 보냐면 저는 숫자를 봐요. 모든 데이터의 숫자들을 보고 판단을 해요. 그 숫자들이 미리 알려줘요. 어느 정도. 숫자들을 깊이 있게 보다 보면, 여러분들 옛날에 그 뭐 수학 천재 나오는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보면 막 보면 영상에 막 숫자들이 막 이렇게 방방 떠다니고 하는 그런 예전에 있었는데, 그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오던 영화인데, 예. 하여튼 그런 것처럼 저도 숫자만 열심히 보는데, 숫자를 보면 숫자들이 좀 독특하게 눈에 계속 들어오는 숫자들이 있어요. 숫자들을 지나가면서 보는데 어느 순간 그 숫자에 막혀가지고 진도가 안 나가. 그럼 제가 왜 저기서 멈출까, 시야가. 그리고 다른 게 생각이 안 돼요. 그럼 그걸 다시 한번 더 뒤져보는 거죠. 그럼 거기서 어떤 미묘한 변화들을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 계속 보다 보면. 저야 30몇 년 동안 숫자만 본 사람이니까 제가 뭐 할 줄 아는 게 있겠습니까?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뭐 제가 PCB 오늘 아침에 PCB MLCC 말씀드린다고 해서 제가 이쪽을 뭘 알겠어요? 몰라요. 뭘 어떻게 알아? 그쪽 전공자도 아니고 그쪽 전문가도 아니고 그쪽에서 현업을 하고 있는 사람도 아닌데 알 수가 없어요. 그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가장 <laughs> 골 때리는 게 뭔지 아세요? 저 같은 경우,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 어떤 업종에 있는 분들 만나서 얘기를 해도 대화는 돼요. <laughs> 근데 깊이가 없지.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있다 보니까 이 업종 저 업종 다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읽잖아요. 계속. 읽고 그 다음에 이해하려고 노력을 좀 하다 보니까 대충은 알아요. 근데 조금 더 깊이 깊게 들어가면 몰라요. 아는 게 없지 뭐 어떻게 알아. 근데 주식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착각을 하냐면 내가 다 안다라고 착각을 해요. 잘 모르는데 사실은 보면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안다라고 착각하죠. 특히 이제 주식 한 4, 5년 정도 하신 분들, 시장에 테마주들 매매 많이 하신 분들은 종목 딱 되면 무슨 테마, 이 테마 하면 뭐 예를 들면 뭐 정치인, 뭐 누구 홍준표 하면 무슨 종목 뭐 이렇게 나오고 그걸 갖고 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그것도 아는 거의 일종이죠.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잘 몰라요. 제일 정확한 게 뭐냐? 숫자예요, 숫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 중에 내가 제어하고 통제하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숫자예요. 그 숫자가 보여주는 것과 주가의 괴리는 항상 발생하죠. 주가가 더 올라갔다가 주가가 더 내려갔다가 하는 괴리는 발생하는데 그거를 사실 이겨내는 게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고, 그게 대세 상승장에 지금과 같은 강세장에서 그걸 이겨내기가 사실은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막 이해하고 파악하고 할 수는 없으나 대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회사들, 어떤 일을 하는 회사들 간에 서로 연관된 부분들은 있거든요. 그죠? 후방업체가 있고 전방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산업에는. 그러니까 중국이 들어온다. 중국인이 우리나라 들어오면 뭐가 좋은데? 왜 좋은데? 아, 물건을 살 거니까. 그럼 걔네들은 뭘 살 건데? 걔는 화장품 살 거야. 성형수술 할 거야. 미용시술 할 거야. 그리고 연예인들 뭐 저기 뭐라 하죠? 팬클럽? 뭐 하여튼 그런 거 할 거야. 그러니까 화장품도 움직이고 의료 시술도 움직이고 엔트도 움직이고 하는 거잖아요. 카지노도 움직이고. 미국 사람 들어온다고 하면 그런 거 움직일 거야? 안 움직이잖아요. 요즘 이제 불닭볶음면 막 하니까 불닭볶음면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옛날 영국 남자라고 하는 유튜브에서 제일 먼저 시작된 거잖아요. 불닭볶음면 좋으니까 이제 막 이제 육개장 사발면까지도 알려지는 것처럼 이 연관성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삼성전기가 좋다 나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삼성전기의 움직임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삼성전자는 더 좋아지는 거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비롯한 IT 하드웨어 다 좋아지고 얘네들이 올라가면 지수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얘네들과 더불어서 얘네들이 반도체 소부장에 있는 종목들이 전부 다 개별 종목들이잖아요. 개별 종목들이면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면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개별 종목들도 움직이는데 그 대표적인 종목군이 어디냐? 바이오예요. 그리고 바이오가 옛날처럼 우리나라 한 10년 전 2015년도 바이오 주들이 뭐 폭등할 당시처럼 개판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윤곽을 가지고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 바이오. 바이오 움직임 또 뭐고, 바이오 변동성이 크니까 변동성이 큰 대표적인 종목이 뭐예요? 로봇이잖아요, 지금 현재. 로봇 움직이고 나면 좀 있으면 또 AI 종목들 막 치고 할 거예요. 그리고 업황이 지금 최악의 상태에서 벗어나고 있는 게 뭐예요? 2차전지잖아요. 얘네들 쪽으로만 가면 돼요. 이게 이들의 움직임들이 결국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시장이 그냥 단편적으로 한번 왔다가 마는 단발성 시장이 아니라 쭉 이어질 수 있는 대세 상승장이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확신도 가지시고. 예전에 드라마 있었잖아요. 믿으셔야 됩니다. 뭐 이런 스카이캐슬인가요? 그런 것처럼 지금 장중에 흔들리잖아요. 흔들리면 그냥 아유 더 많이 갈라나 보다. 뭐 흔들리면 흔들어 봐라. 네가 아무리 흔들어 봐라. 내가 흔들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돈 많이 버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요즘 계속 그런 생각하거든요. 정말 그런 생각하는데, 아, 내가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겪었던 수많은 일들, 정말 수많은 종목들, 수많은 매매들, 그런 거를 해오면서 오늘까지 왔는데, 오늘까지 있었던 이유가 지금 형성되는 이 시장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진짜 준비 과정이었구나. 내가 30년 정도 준비해서 이걸 내 거로 만들려고 지금 현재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더더욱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장중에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반응하지 마시고, 물론 다 반응해요. 그리고 또 그런 게 잘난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2차전지 종목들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팔고 떠났습니까? 지금도 오늘 그저께 올라오니까 좋다고 떠나지 막. 떠나지. 들고 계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어제 말씀, 어제인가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기다리고 계십시오. 수고하십시오.